거부할 수 없는 너의 매력은 말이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리오입니다. 오늘은 제가 베이스어스의 자동 손세정기를 리뷰해 보려고 한단 말이요. 바로 어떤 것이냐 하면 짜자잔! 요 제품이란 말이요. 요것은 자동으로 손을 대면 쥐 하고 거품이 나오는 아이템이란 말이요. 요것을 집에 두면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인단 말이요. 우리 집이 호텔로 변한단 말이요. 거부할 수 없는 너. 하나에 이만 원이 조금 안 되었던 것 같은데 수시로 가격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변한단 말이요. 그러니 핫딜이 떴을 때 구매하면 되겠단 말이요. 어어, 요 아이템을 직접 뜯어서 한번 개봉을 하고 조립을 하고 또 사용하는 영상까지 찍어보겠단 말이요. 어어, 먼저 설명서가 들어있단 말이요. 설명서 사실 필요 없단 말이요. 품질 보증서가 들어있단 말이요. Warranty card 이거 가지고 있어봤자 이것도 필요 없단 말이요. 가장 중요한 요 머리 본체 센서가 달려져 있단 말이요. 리필액 용기를 채울 수 있는 부분, 구성품 이게 끝이란 말이요. 어어, 여기에 있는 요 부분 뚜껑을 열고 건전지를 넣고 용액을 채워서 작동을 한번 해보겠단 말이요. 으쌰, 으쌰, 어우, 어우, 말이요. 뚜껑이 굉장히 힘들게 열린단 말이요. 배터리가 들어가는 칸을 분리하고 그 안에 규격에 맞는 건전지를 네 개 넣어주면 된단 말이요. 에이에이 건전지가 들어간단 말이요. 이제 다시 뚜껑을 반대로 합체를 시켜주면 되겠단 말이요. 어우, 어우, 조립이 잘 안 된단 말이요. 어우, 어우, 왜 안 되냔 말이요. 어우. 여기에 합체할 때 보면 요렇게 표시가 있단 말이요. 요 부분을 잘 확인하고 뚜껑을 넣고 끼우면 된단 말이요. 아니면 마리오처럼 부서질 수도 있단 말이요. 간편하게 요렇게 합체를 하고 이제 요 부분에 용액을 똑똑똑똑똑똑똑 부어준 다음에 합체를 시켜서 어어, 마리오가 직접 거품을 잘 뿜어주는지 확인해 보겠단 말이요. 슉슉슉슉. 와우! 와우! 한 번 더 해보겠단 말이요. 와우! 얼마나 민감한지 한번 스쳐가 보겠단 말이요. 과연 이선희의 인연을 부를 수 있을지 없을지 확인해 보겠단 말이요. 인연이란 고 어, 거품이 얼마나 쫀쫀한지 한번 눈으로 확인해보라 말이오. 와우, 뽀송뽀송. 어우, 스멜. 필요할 땐 쑥 지나가고 원하지 않을 땐 터치하란 말이오. 이 베이스어스사의 자동 손세정기의 장점을 살펴보겠단 말이요. 우선 마리오는 샤오미 것을 살 것인지 아니면 베이스어스 것을 살 것인지 굉장히 두 개 중에 고민을 하였단 말이요. 베이스어스사의 제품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가 있었단 말이요. 베이스어스 제품은 이렇게 구멍이 넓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용액과 향기의 제품을 똑똑똑똑똑똑 부어서 쓰면 되겠단 말이요. 또 다른 장점을 한번 이야기해보겠단 말이요. 센서 부분이 굉장히 민감하단 말이요. 쑥 지나가기만 하면 쥐 거품이 나온단 말이요. 감기도 안 걸리게 된단 말이요. 코로나도 안 걸리게 된단 말이요. 내 손에 세균이 없어진단 말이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단점을 한번 말해보겠단 말이요. 단점은 요놈 때문에 손을 생각보다 의외로 자주자주 씻게 된단 말이요. 그렇다 보니까 물세가 많이 나가게 된단 말이요. 그리고 용액도 자주자주 사야 한단 말이요. 그리고 손을 씻고 나니까는 핸드크림도 또 발라야 한단 말이요. 총평을 해보겠단 말이요. 손 씻기로부터 건강을 챙긴다는 말 누구나 들어보았을 거란 말이요. 그런 의미에서 요 베이스어스사의 손세정기, 정말로 손을 자주자주 씻게 하는 마법을 가진 놈이란 말이요. 그만큼 청결과 건강을 챙길 수 있으니 꼭 요 제품을 한번 구매해서 써보란 말이요. 이건 광고도 아니고 내가 내 돈 주고 사서 쓰는 리뷰란 말이요. 이렇게 이번 리뷰를 마치겠단 말이요. 어어.